멜로와 에로의 차이점이 뭐겠느냐는 남자의 질문에 은미는 잠깐 머리를 굴렸다. 처음 만나 겨우 통성명이나 한 사이에 이런 질문을 던지는 의도가 뭐란 말인가. 둘 다 나이도 먹을 만큼 먹었고 오래 굶은 것 또한 피차 일반일 듯하니 일단 잠자리부터 가져보고 시작하자는 뜻인가? 아니면 오늘의 늙은 소개팅녀가 다소 도발적인 이 화두를 제법 받아칠 만한 내공을 가졌는지 떠보려는 계산인가? 그도 아니면 정말로 순수하게 멜로와 에로의 차이점이 궁금한 나이브한 사람인 것인가? 일 초나 될까 싶은 찰나의 순간 은미의 머리를 스쳐간 생각들은 대략 그랬다. 그렇다면 준비해야 할 답변도 세 가지는 되어야 했다. 질문의 의도가 첫째, 빠른 잠자리를 원하는 것이었다면 그에 대한 은미의 입장을 밝히면 되는 것이었고, 둘째, 내공 파악을 위한 것이었다면 초면에 그걸 묻는 의도가 뭐냐고 싸늘히 되묻는 것으로 충분할 것이었으며, 셋째, 멜로와 에로에 대한 탐구심의 발로였다면 잘 모르겠으니 설명해달라고 눈만 반짝거리면 될 일이었다. 다만 조심스러운 것은 빠른 잠자리에 대한 은미의 입장을 정하는 것이었다. 섹스는 기회 있을 때마다 감사히 즐겨줘야 한다는 게 마흔 넘어 갖게 된 신념이기는 했지만 친구 남편 소개로 만난 남자와 첫 만남부터 그러기란 좀 부담스러운 일이었다. 어떻게 답을 해야 자신의 지적인 면모와 성적인 매력을 동시에 보여줄 수 있을까? 쉬지 않고 머리를 굴리던 은미가 마침내 입을 열었다. 어, 멜로와 에로는 하나의 뿌리에서 자라는 두 그루 나무 같은 거 아닐까요? 성이라는 어, 하나의 공통 분모를 가지고 설명할 수 있는 개념이니까. 은미는 말하면서 스스로 만족했다. 적절한 은유와 고급스러운 단어가 잘 버무려진 지적이면서도 약간은 성적인, 한마디로 성숙한 답변이라고 내심 자평했다. 그리고 남자의 반응을 기다렸다. 그 반응이 이왕이면 절제된 감탄과 증폭된 호감, 지적인 여성에 대한 정복 욕구가 뒤섞인 것이기를 바라면서. 그런데 남자는 눈만 끔뻑일 뿐 말이 없었다. 은미는 생각했다. 시간이 필요하겠지. 생각을 정리하려면. 그래, 그깟 몇 초 정도 기다릴 수. 그때 남자가 호들갑을 떨며 입을 열었다. 불이 하나 나무 두 그루. 아, 나 그거 양평 어디서 봤는데. 아, 그거, 그거 양평에 있는 거 맞죠?
은미는 미소를 잃지 않으려 애쓰며 말했다. 어, 우리는 그 나무 이야기가 아니라 어, 멜로와 에로의 차이점에 대해서. <laughs> 그거요. 멜로는 말이 먼저고 에로는 액션이 먼저래요. 어제 티비에 에로 배우가 나와서 그러던데요. <laughs> 은미는 생각했다. 실망은 이르다. 남자는커녕 사람 만날 기회도 점점 줄어드는 처지에 아, 저 정도면 훌륭한 거다. 그래, 이제야말로 이상을 버리고 리얼리스트가 될 때다. 은미가 지푸라기라도 잡듯 절박하게 마음을 다잡고 있을 때 이번에는 진지한 얼굴로 남자가 말했다. 저 실은 피차 나이도 있고 시간 낭비하기도 아까우니까. 역시 빠른 잠자리였던 것인가. 은미는 긴장했다. 속옷에 신경을 쓰고 나오길 잘했다는 생각이 들면서 가슴이 뛰었다. 남자가 말을 이었다. 실은 저는 자식은 하나 있어야 한다는 주의라 아무래도 은미 씨 나이가 좀... 아, 아 설마 친구가 마흔여덟 동갑을 소개할 줄은 몰랐거든요. 남자가 말하는 동안 은미는 새로 사입은 속옷과 전신 피부 마사지와 헤어스타일링에 들어간 비용을 떠올렸다. 곧이어 이 무례한 인간에게 어서 무슨 말이라도 해주지 않으면 천하의 만만한 노처녀로 회자될 게 뻔하다는 위기감이 밀려왔다. 은미는 자존심과 순발력을 끌어모았다. 아, 무슨 말씀인지 잘 알겠어요. 어, 그런데요. 멜로든 에로든 정상적인 성기능이 우선인데 그쪽은 딱 봐도 그닥 아, 뭐 스태미너 관리에 돈 많이 드실 테니까 이 비싼 호텔 커피값은 제가 낼게요. 은미는 뺨이라도 맞은 듯 얼굴이 벌게진 남자 앞에 오만 원짜리 한 장을 꺼내놓고 덧붙였다. 잔돈은 가지시고. 사뿐히 일어나 출구를 향해 가는 은미의 눈에 아직은 앙상한 창밖 봄 풍경이 들어왔다. 이른 봄이나 늦가을이나 멜로나 에로나 차인 거나 찬 거나 다 거기서 거기라고 애써 생각해보는 은미였다.